안녕하십니까. 지역 분야 청주 육거리 지역 발전 제안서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례로는 육거리 시장에 대한 설명을 시작으로 두 번째는 현 육거리 시장의 문제점 파악, 세 번째로는 육거리 시장 발전 정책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마지막으로 기대성과 말씀드리며 프레젠테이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육거리 시장은 청주시 상당구에 위치한 전통시장으로 전국 5대 재래시장 중 한 곳입니다. 매일매일 많은 사람들로 북적이는 곳인데요. 하지만 이 육거리 시장은 옛날과 다르게 젊은 사람들의 발길이 뚝 끊긴 지 오래고 코로나 사태 이후 육거리를 찾는 사람이 비교적 많이 줄었습니다. 저는 이것의 대표적인 이유로 비위생적인 환경과 노후된 점포를 선정해 보았습니다. 먼저 비위생적인 환경인데요. 현재 청주에 살고 있는 저는 긴 육거리 시장을 지나가다 보면 비위생적인 공간들을 너무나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. 비위생적인 곳에서 흘러나오는 악취 또한 눈살을 찌푸리게 만듭니다. 두 번째로는 노후된 점포입니다. 폐점 이후에 제대로 된 철거나 사용이 되지 않아 방치된 점포들이 육거리 시장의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빈 점포들은 밤에 지나가는 것조차 어려울 정도로 으스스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. 저는 이러한 육거리 시장의 문제점을 해결할 정책으로 네 가지를 제안하고자 하는데요. 음식만 사고 파는 육거리 시장을 여러 문화를 즐기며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드는 것입니다. 먼저 청년 예술 공간으로 청년들을 위한 예술 공간을 만듦으로써 청년들의 미래 방향성과 청년 일자리 제공에 이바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다음은 실내 소규모 공연장으로 누구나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. 작은 음악과 연극을 즐기며 남녀노소 모두가 하나 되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음식점으로 사용되고 있지 않는 점포를 작은 음식점으로 활용하여 육거리 시장을 음식만 파는 곳이 아닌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는 곳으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는 젊은 세대가 많은 발걸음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소규모의 카페들을 입점시키는 것입니다. 이 네 가지의 육거리 시장 문제 해결 정책에 대해 기대해 볼 수 있는 효과로는 젊은 층의 육거리 시장 방문수 증가와 함께 시장 내 밝은 분위기 조성, 관광객 및 매출 증가와 더불어 청년들의 일자리 또한 증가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지역 발전 정책은 비위생적이고 노후된 공간을 활용하여 젊은 층이 찾아오고 싶게 하는 공간으로 변화시키고 사람들에게 보다 다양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함을 원합니다. 이상으로 청년 정책 아이디어 지역 분야 프레젠테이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